자, 안녕하세요. 플래시김입니다. 다크소울이라는 희대의 명작을 제작한 프롬에서 이월 이십오일 새로운 게임을 출시했습니다. 바로 엘든링입니다. 오늘은 엘든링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죠. 우선 기본적인 정보를 봐봅시다. 출시년도 이천이십이년 이월 이십오일. 와, 평가 숫자 보십시오. 제가 지금 이 리뷰 대본을 작성한 게 이월 이십팔일인데 삼 일 만에 팔만 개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해왔던 그 어떤 게임보다 단기간 내 최고 상승이군요. 평가는 대체로 긍정적인데 이유를 모르겠네요. 난이도가 너무 고난이도여서 그런가? 아니네요. 그냥 발적화 때문에 끊긴다고 많이 말씀하시네요. 제가 씨피유 라이젠 삼천칠백 엑스, 지피유 일육육공 에스인데요. 솔직히 무난무난한 성능이지만 이 컴퓨터로 방송하면서 상옵으로 돌려도 저는 렉 안 걸리던데 왜 다들 렉이 걸리시는 걸까? 뭐 아무튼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죠. 가격은 육만 사천팔백 원. 네, 그냥 육만 오천 원이죠. 디럭스 에디션은 팔만 육천팔백 원이군요. 그래요. 솔직히 가격이 저렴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비싼 편이죠. 이전에 리뷰했던 뱀파이어 서바이벌과 다르게 어린 친구분들은 부담이 되는 가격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가격 값을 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소울라이크 게임을 처음 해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런 류의 게임은 난이도가 정말 괴랄하게 어렵더군요. 본인이 힐링을 원하고 가벼운 게임을 원하신다면 이 게임은 정말 비추입니다. 하지만 하드코어하고 어려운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은 매우 매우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저도 그래서 주변인들에게 이 게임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나만 죽을 수 없다. 너희들도 고통받아라 이것들아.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저에게는 낯설었던 유다의 양도 이제는 망막시신경에 새겨질 것처럼 자주 보게 되는데요. 근데 이상하게 제가 변태 성향이 있는 것도 아닌데 고통받는 게 재밌어요. 아니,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뭐랄까 그 아슬아슬하게 조금만 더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간발의 차로 놓치는 게 아쉬워서 자꾸 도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특히 보스전이. 저 끔찍한 어쩌고 저쩌고 새끼 때 특히 그랬죠. 이름이 멀기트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니값 제대로 하는 보스예요. 끔찍한 녀석이죠.
This is Sparta!
아, 저 개쓰레기 새끼 떨어뜨려 죽이냐? 그래도 제가 방송하면서 알게 된 건데 이게 다크소울에 비하면 쉬운 거라고 하더라고요. 거기는 뭐 세 번 구르면 스태미나가 바닥나서 공격을 못한다고 하던데 여기는 다섯 번은 넉넉하게 구를 수 있거든요. 물론 제가 해보지 않아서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그리고 Q키를 누르면 오토 타겟팅이 되어서 적을 바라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닥소에는 없대요. 다들 다크소울 어떻게 하셨어요? 일단 게임의 목표는 간단합니다. 엘든링을 찾고 왕이 되세요. 그래서 엘든링이 뭔데? 나 스킵하느라 제대로 못 읽었어, 스토리를. 전투 스타일도 제가 해왔던 여타 게임과 달리 잡몹 하나 잡는 것도 고역이었습니다. 공격도 약공격과 강공격이 있어서 자세를 무너뜨리는 게 중요했더군요. 다만 이 게임은 소울라이크 종류인데 오픈 월드를 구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루트가 아닌 탐험을 통해 곳곳에 숨겨진 아이템을 수집하거나 미니 던전을 찾아서 보스를 공략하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맵 곳곳에는 상인도 있기 때문에 숨겨진 히든 아이템을 찾는 것 같은 재미도 있고요. X키를 누르면 조용히 움직일 수 있는데 이때 뒤에서 공격하면 뒤잡기라는 기능을 통해 강력한 데미지를 한 방에 우겨 넣을 수 있습니다. 암살 플레이도 가능하다는 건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또한 정확한 타이밍에 공격을 막고 카운터를 칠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전투의 몰입 요소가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맵 곳곳에 축복이 있는데요. 세이브 포인트를 활성화할 수 있고 체력 포션과 같은 소모템을 리필할 수도 있더군요. 그래도 이런 면에서는 친절하군요. 한번 죽고 완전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하면 개빡칠 것 같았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을 하면서 아이템을 통해 낚시를 하는 적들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와, 저 사악한 녀석 좀 보십시오. 아이템으로 유인해놓고 옆구리를 때리잖아요. 다크소울 패러디 This is Dark Soul처럼요. 사악하고 사악한 녀석 같으니. 그런데 이 게임 하면서 문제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설명이 너무 부실한 것 같더라고요. 특히 아이템, 인벤토리, 장비에 관련되어서요. 전 이 게임 하면서 장비를 어떻게 장착해야 하는지, 어떤 아이템을 사야 하는지, 또 모아놓은 룬으로 뭘 해야 하는지 초반부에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게임이 잘 안 알려주는 것 같아요. 실제로 구글에 엘든링 관련해서 검색하면 다양한 유저들이 불친절한 설명에 고통받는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쵸? 나만 빡대가리 아니라니까요? 이거 게임 어려워요. 그리고 축복에서 몇 번 쉬다 보면 어떤 엔피씨가 와서 저한테 말을 겁니다. 생긴 건 반반하게 생겼는데 어디서 한 대 맞고 왔는지 한쪽 눈이 이상합니다. 왜 맞고 다니냐 불쌍하게. 아 근데 뭐 제가 할 말은 아니긴 하죠. 뭐 요점은 내가 가고 싶은 곳이 있는데 내가 힘이 되어줄 테니 넌 날 그곳까지 데려가라 입니다.
아, 이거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이로.
아무튼 이 녀석과 거래를 하면 이 친구가 자신의 역마를 서비스로 빌려줍니다. 그래요. 맵이 아주 그냥 몽골처럼 겁나게 넓은데 탈 것을 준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서 전 초반에 발로 뛰어다녔습니다. 개빡대가리 새끼. 아마 여러분들은 똑똑하시니 잘 타고 다니셨겠죠. 아무튼 이 역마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말이라고 부를게요. 말을 타고 마상 전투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할버드 같은 걸 사용하면 마치 관운장으로 빙의해서 어 잠깐만! 낙하면 안 되는데! 야! 아니 저 새끼가 배때지에 칼빵을 죽는 것 좀 보십시오. 구력도 이런 구력이 없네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복수를 해야겠어요. 등 뒤에 칼빵을 꽂아주겠어.
이때를 노렸어. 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목이 뭐야, 사랑의 교미지.
마음에 들어 친구?
저놈은 마군이다. 저놈을 어서 쳐 죽여라. 저놈을!
아니네. 형님들 죄송합니다. 말로 하시죠. 그렇지, 잘 싸운다 내 소환수들. 저 늑대들은 뼛가루라는 아이템을 이용해 소환한 제 소환수들입니다. 이처럼 싱글로 하더라도 같이 싸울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정말 마음이 든든. 젠장 또 죽었군요. 뭐 어쨌든 소울라이크가 처음인 제 입장에서 리뷰를 정리하겠습니다. 일.
난이도가 정말 괴랄하다. 하지만 재밌다. 이. 그래픽은 차세대 게임치고 그다지 좋지 않지만 이 정도면 만족하는 편이고요. 삼. 아이템과 맵 그리고 장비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고 설명은 불친절합니다. 사. 가격은 비싸지만 그 값은 한다. 중독성도 꽤 있는 편이고요. 다만 아무것도 모르는 뉴비들이 너무 고통받는 구조로 게임이 설계되어 있다 보니 공략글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고로 제가 공략글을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투 배너로드처럼요. 그럼 저는 이만 정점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해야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을 쫙쫙 뽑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